자, 그 다음 거 이제 그 미분계수가 두 가지로 봐야 한다고 앞에서 계속 얘기했는데 앞에 거 하나 바꾸고요. 거기 앞에 거는 h가 영으로 간다 봤고 여기 거는 x가 어디로 간다? A로 간다. 내가 가고자 하는 값으로 가고 x 마이너스 a분의 fx fa 해서 f prime a다 라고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xx aa 이렇게요. 이해됐나요? 어. 그래서 이렇게 x 마이너스 a 이렇게 지금 정리를 해주면 되겠고, 자, 여기를 이제 가봅시다. 여기 역시도 두 가지로 한번 접근을 해볼 겁니다. 첫 번째, 정의에 의한 거를 가보면 limit x가 이로 간다. x 마이너스 이분의 f 이가 묶어져서 x. 그러니까 뭐 해줄까? 똑같이 맞출 거야. 어떻게 맞추지? 빼기 에프 이 이렇게
음, 네.
x 앞에 있는 숫자를 묶어주고 같은 형태로 뭔가 만들어준 거지.
네.
그랬더니 마이너스 이에프엑스가 있으니까 뭐 해줘? 플러스 이에프엑스를 해줘야 식이 변함이 없겠고, 뒤에 이제 맞아 식은 마이너스 x의 f 뭐 이입니다 라고 되겠네. 어, x가 아니라 여기 이지. 여기 이니까요.
아, 네.
음, 이렇게. 그래서 역시 하트로 이렇게 모아서 분리를 해볼 거고, 하트 모아서 분리된 게 limit x가 이로 간다. x 마이너스 이분의 x 묶어진, 아니 이 묶어진 에프엑스 빼기 이구, 여기서 지금 에프 이로 묶어지면 다시 쓸게. 뭘로? 에프 이로 묶자고. 근데 마이너스까지 귀찮아. 그래서 마이너스 에프 이로 묶어도 될까? 그랬더니 limit x가 이로 간다 해놓고 뭐분의 x 마이너스 이분의 x 빼기 이가 되나요? 그래서 묶어준 거예요. 에프 이하고 에프 이를 마이너스까지 같이 해서 이렇게 이해됩니까? 그럼 얘는 몇 됐고? 일이지.
음.
얘는 뭐가 됐고? 미분계수 정의가 됐네. 요, 요만큼 미분계수 정의가 됐네. limit까지 만났더니 그럼 뭐가 됐어? 이 에프 prime 이가 된 건가?
음, 네.
미분계수 정의잖아. 이거 갖고 이렇게.
네.
맞나요?
네.
그리고 뒤에서 봤더니 약분되고 나왔더니 에프 이만 남았어?
네.
그럼 문제에서 줘놨네? 에프 이는 몇이라고? 이라고. F'는 몇이라고? 오라고. 그래서 십에서 이를 빼줬네?
네.
몇이다?
팔.
팔이다. 이렇게 정리되면 되겠네. 뭐 해본 거야? 정의에서 해본 거야?
네.
서술형 때문에 지금 정의로 해본 거야.
네.
서술형 이제 벗어나면 여기 역시 로피탈로 한번 갑시다. 여기서는 변수가 뭐가 되겠어?
X.
그렇지, x가 되겠어. 그럼 x에 대해서 미분합시다. x에 대해서 미분했더니 뭐 됐고?
일이요.
일 됐고, 얘 미분하면 f prime x 해주고, 얘 미분하면 뭐가 됩니까?
이 F prime. 어, F이요?
에프 이예요. 맞아요. 여기다 바로 먼저 놓고 해도 돼. 이를 넣어버려. 그럼 이엑스잖아.
네.
맞나요? 이엑스 미분했더니 뭐? 이가 되겠네.
네.
그런 다음에 x에다 이제 뭐 집어넣어?
영이요.
아니지. 이로 간다고 그랬잖아.
아, 음,
이를 집어넣어주네.
네.
그랬더니 이 에프 프라임 이 빼기 이가 되겠네.
네.
그럼 에프 프라임 이는 오였으니까 십 빼기 이에서 팔 정해주면 되겠네.
네.
그래서 정의는 알고, 아, 하나는 h가 영으로 간다의 정의꼴을 알고, 하나는 뭐를 알고, x가 a로 간다의 정, 정의꼴을 알고, 그리고 계산이 필요하면 나중에 이렇게 로피탈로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해 갔지?
네.